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목, 목공풀 액괴를 만들 건데요. 음, 이렇게 완성된 거예요. 흐르기가 엄청나요. 보세요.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게 좀 적어가지고 이렇게 손에도 하나도 안 묻어요. 잠깐만요. 오늘은 이 액괴를 만들 건데요. 일단은 준비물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만약에 이게 양의 온도가 안 맞으시면 이게 묻거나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준비물은 통, 섞을 것, 젤리몬스터, 목공풀 액괴니까 당연히 목공, 목공풀이 필요하겠죠? 그리고 물, 물, 이 초록색은요, 음, 제 비법인데요. 비법은, 비법은 다른 영상에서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액체괴물이라고 써져 있는데요. 액체괴물 우리물이 아니에요. 보세요. 칼라 우린물은 이렇게 다 가라앉아요. 근데 이거는 다 우릴 수 있어요. 그리고 흔들면 색깔이 바뀌어요. 이렇게 필요합니다. 그러면 바로 한번 만들기로 하겠습니다. 일단은 통에다가 물을 넣어주시고 물은 이 정도, 이게 다 스며들 때까지 이 정도만 하고, 젤리괴물 어디 갔지? 젤리괴물을 저 생각으로 안 크게 했던 것 같아요. 했나? 일단은 이 젤리괴물을 이렇게, 아 맞다, 아모스 물풀도 있어야 해요. 하고 우려줄게요. 많이 우려주시는 거 아시죠?
많이 우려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많이 우려줬습니다. 영상을 멈춰놓고 했습니다. 속임수 같은 건 안 썼습니다. 빼내주시고, 요거는 젤리괴물 통에 같이 보관하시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딴 통에 꼭 보관하셔야 돼요. 이런 통에. 이거는 나중에 재활용으로 쓸 수 있는데 그냥 쓰던 거에다 두면 다 이렇게 물이 묻어요. 그 다음에 이 비법물 이거를 이만큼만 넣어줄게요. 하고 제일 중요한 게 목공풀. 지금 딱 이 정도만 넣어줘야 돼요. 이 정도만 하고 섞어줄게요. 비법물을 제가 좀 많이 넣었어요. 그래서 좀 초록 색깔, 네? 가깝나? 잠시만요. 어, 아니었어요. 다 섞어줬었으면 여기다가 아무스물풀 넣어주겠습니다. 나와라! 이 정도 하고 섞어줄게요. 하면 이렇게 물 같은 게 돼요. 조금 요만큼 요만큼만 들어요. 이런 물. 이런 물에다가 이제 소다. 소다도 안 설명했었, 준비물에 안 했었죠? 저거 요즘에 좀 깜빡깜빡 하는 게 많아가지고.
이거를 조금 많이 넣어줄게요. 그러면 조금 더 늘어나셨을 거예요. 이렇게 되신 분들은 아까 그 액괴 있죠? 그 액괴를 넣어줄게요. 아까 전에 다른 통에다가 보관하라는 그 액괴. 이만큼만 하고 계속 섞어주면 완성이에요. 이걸 잠깐만요. 이거를 보세요. 이만큼 뭉쳤어요. 계속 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도 되고요. 네. 네. 제가 이게 흔들려서 이렇게 하시면 지금 만지면 이렇게 묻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소다를 넣어주겠습니다. 소다는 여기에서는 원래 누던 양만큼, 사람은 다 다르지만 원래 그 정도 양이면 괜찮습니다. 하고 이렇게 꺼내주시면 처음에는 이게 그 빗방울 때문에 조금 이렇게 묻으실 거예요. 근데 이 빗방울이 효과를 주는 거는요, 흐르기, 쫀쫀한 거, 그리고 파풍, 이 세 가지를 효과를 줘요. 오. 그리고 아까 전에 한 거를 같이 섞으면 어, 어, 있을 텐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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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
어, 뭐야, 이슬아, 이상한 게 있어.
어, 어. 이상한 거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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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
랩도 잘 돼요.
여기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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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한 거 어디 어디
아!
전 바풍을 원래 못해요.
아!
바나나 나 몬스터다. 바나나.
방금 만들어서 좀 그렇네요.
몬스터 처치 완료.
완료.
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있는 걸 떼면서 이렇게
오늘은 뭐예요?
가디언이요.
만지면 안 묻어요.
갑자기 왜 몬스터라고 그래요?
어, 아니에요. 어떤 분이 어, 시청자분이 가디언 스킨 해달라 그래서 어, 이거 봐. 짜잔.
이렇게 하시면
왜 때려? 왜 때려? 왜 때려? 왜 때리냐고. 어, 아, 그리고 어떤 어린 시청자,
아!
어, 어린 시청자분이 왜 가디언 나오면 왜 짜증내냐고, 뭐 안 좋냐고 물어보는 거야. 그래서 가디언은 나오면 구속이 걸리고 안 좋아져요. 음, 음, 음.
아무튼 오늘의 럭키블럭 레이스 소개글 썰러 썰러 썰러
이렇게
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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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어.
썰 썰러 썰러 썰 썰 썰 썰러 썰 썰 오케이.
해줍니다.
오케이.
이 맵은 엄청 특별한 게 모드가 필요가 없습니다.
어. 아, 그래?
예, 여기 금블럭이 있지.
어, 나 금블럭으로 보여.
이 금블럭이야. 이거를 곡괭이로 캐면 돼.
이렇게 목공풀 액괴가
아, 그래?
그럼 랜덤으로 아이템이랑 몬스터가 나옵니다.
완성되었습니다.
그리고 이 모자를 쓰면 공속이 빨라져서 일 점 팔 버전에서 싸우는 것처럼 싸울 수 있대요.
와, 와,
또, 어, 어.
이렇게 공속이 빨라서 막 때리죠? 아무튼 이게 이슬이에요.
다음에는 손으로 만드는 액괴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이슬의 머리.
여기까지 목공풀 엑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건 크래커인데.
뿅!